저 밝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 우리 집사람 임종하기 전 두 달 동안 제가 웹사이트를 올리지 못하고 임종한 후에 제가 funeral 서비스에서 오신 분들에게 전한 말씀을 웹사이트로 올립니다. 중생한 후에, 즉 거듭난 후에 기독교인으로서 살면서 세상 사람들과 전혀 삶이 별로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기독교인인데 세상에서 살아갈 때에 아무런 효과가 없기 때문에 기독교인다운 행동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에게 지탄을 받고 있습니다. 이는 중생해가지고, 즉 거듭나면 예수님이 우리 마음에 성령 부어주시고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개런티로 천국은 갑니다만, 그러나 세상 살아갈 때에 여러분 안에 있는 성령이 충만하지 못해서, 즉 육체적인 의욕에 따라서 살기 때문에 세상 사람에게 지탄받으면서 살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만약 여러분들이 성령 충만하면, 성령님 역사에 의해서 살게 되면 과연 우리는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다 성령 충만해서 세상 사람이 감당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나타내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실 수 있는 것은 성령 충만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하게 되면은 육체적으로 나타나는 결과 내 안에 성령님이 충만해서 내 삶을 장악하게 되면은 내게 필요한 모든 것을 성령님이 역사하십니다. 음식 관계도 내가 내 육체적으로 어떤 음식이 필요하면 성령님이 그 음식을 먹을 수 있게 어떤 조건을 주십니다. 내 몸에 물이 필요하면은 성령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내가 짠 것을 먹게 해가지고 물을 섭취해야만 되는 그런 환경을 성령님이 조성하십니다. 내가 운동이 필요해서 근육에 운동이 필요하면 어떤 여건을 만들어서 성령님이 나로 하여금 운동하게 만들어 주십니다. 그렇게 될 때에 육체적으로 아픔이 없이 건강하게 살 수 있습니다. 그런 역사하에서 살 때에 늙지 아니하고, 즉 나이가 어리게 보인다 이겁니다. 저 나이가 팔십네 살인데 운동하는 것, 거의 모든 사람이 운동장에서 펄펄 나리는 내 모습을 보면서 칠십 세로 봅니다. 거의 모든 사람이 저를 보면서 십사 년 젊게 칠십 살을 본다 이겁니다. 그래서 주위에서 칠십 살 먹었던 사람, 그 중에도 건강하다 한 사람과 제가 막 옆에 서서 보면 부족함이 제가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이는 성령님의 역사하에서 성령님의 인도하에서 내 먹고 입고 마신 모든 것을 했기 때문에 내가 늙지 않고 그렇게 사는 기간 동안은 내가 늙지 않는다 그런 것입니다. 두 번째, 그렇게 성령 충만할 때에 영적으로 나타나는 결과 보면 육체적인 소욕, 육체적인 소욕 버리고 나도 모르게 성령의 열매를 나타내게 됩니다.
그래서 내 안에는 나도 모르게 사랑하는 마음, 기뻐하는 희락, 사람 관계에, 하나님 관계에 화평하는 마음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사람과의 관계에서는 내가 오래 참을 수 있고 양성이고 그 사람 입장을 내가 보고 알 수 있고 해서 또한 자비하고 내 안에서 이런 역사가 나타났기 때문에 사람들과 전혀 싸움하지 않습니다. 성령 충만해가 생활할 때에 의견은 틀렸지만 한 사람하고 싸움 역사가 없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서는 인내할 수 있었습니다. 어떤 일을 보면서 내가 볼 때 이건 이해를 못하는데 인내할 수 있는 마음이 내게 있다. 그러면서 절대 하나님께 충성하고 내 행동을 절제하게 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런 성령 충만한 역사가 내게 있을 때에 이 모든 것을 할 수 있었는데, 우리 집 사람이 병실에 누워서 육십 일 동안 있는 동안에 내가 보는 것이 우리 사람의 그 아픔이고, 내가 보는 것이 아픈 우리 사람을 대하는 의사, 간호원, 뭐 조보, 뭐 이런 사람의 행동, 말 이런 것만 볼 수 있으니까 내세를 봐야 되는데 내 눈앞에 우리 사람이 누워 있는데 그를 대하는 모든 사람들의 행동, 말 이런 것들을 보니까 정말로 화가 나서 막 그들과 막 이렇게 싸우고 했는데, 그때는 내가 우리 사람만 이렇게 보기 때문에 눈앞에 있는 육체적인 면, 세상 일만 보기 때문에 내가 성령 충만한 그런 마음이 없어져서 싸웠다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병실에 누워서 죽나 사나 하는 그런 막가는 시간에 저는 이해가 할 수 없어서 안타까워해가지고 발버둥 칠 때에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세상 돌아가는 모든 일은 내가 하는 것이다.
내가 모든 것을 한다 하시면서 저로 하여금 돌아가는 모든 일에 하나님이 관여하심을 알고 복종하게 했습니다. 성령 충만하면 이렇게 육체적으로, 내적으로, 영적으로 모든 것이 사람들이 할 수 없는 그런 것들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그러면 어떻게 하면 성령 충만하나? 말씀의 은혜를 받고 여러분 결단해야 됩니다. 성령 충만한 방법은 술 취하지 말고 성령 충만하라 그러셨는데 어떻게 하나? 말씀에 여러분들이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에베소서 오 장 팔 절에서 이십일 절 이 말씀을 받으면서 여러분 마음에 받아서 아, 이렇게 해야 되겠다 하는 결단을 해야 되는데 그 말씀 잘 들으세요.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이 말씀인데 이 말씀의 은혜를 받게 되면, 이 말씀의 뜻을 바로 알게 되면 여러분 자신이 결단해야 됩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하기를 바라는 갈급함이 있어야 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육 절입니다. 목마른 사슴이 냇가로 가는 것 같이 목마른 그런 마음이 있어서 성령 충만을 바라야 됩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 삼십구 절입니다. 그러면서 성령 충만하기를 바랄 때에 조건은 죄를 자복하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요한 일서 일 장 구 절이죠. 그 다음에 여러분 조건 없이 드려야 되는데 항복해야 됩니다. 내 뜻대로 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뜻대로 살겠다. 내 뜻대로 살지 않겠습니다. 항복해야 돼요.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그러면서 나를 전부 드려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그렇게 하면 충만하게 하여 주신다는 것을 믿고 여러분 다 바쳐서 성령 충만을 위해서 역해야 됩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가 살면 몇백년 사는 것이 아닙니다. 잠깐 사는 동안에 그렇게 아프고 어렵고 힘들게 사지 마시고 성령 충만하여서 성령께서 인도하심으로 살 수 있게 자신을 버려야 합니다. 즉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지정의를 내려놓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살지 않고 성령님이 백 퍼센트 인도하심에 따라 살면 그 기간은, 그동안은 내 육체도 늙지 않는 것입니다. 내 경험은 내 충만한 상태 가운데서도 한 십삼 년 동안은 완전히 성령님 역사하심에 따라서 살았기 때문에 오늘 내가 팔십네 살이라도 칠십 살 같이 보이는 그 모습을 여러분 앞에 나타내면서 증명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내 뜻대로 살지 않고 나를 버릴 때에 성령님께서 내 안에서 역사하시면 내 삶을 성령님께서 사시기 때문에 나는 늙지 않는다는 그 경험을 오늘 전할 수 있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모든 사람이 듣고 은혜 받아서 하나님 역사에 의해서 성령님의 역사에 의해서 살아서 정말 이 땅에 있을 동안 더욱 건강하고 건전하고 아름다운 마음으로 살게 도와주시옵기를 예수님 거룩한 이름 받들어 감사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케이.